제 앞에 있는 것은 VIVO Y 이십칠이고 오늘 이 기기에 애플 레이아웃을 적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런처 스튜디오에서 무료로 제공되는 앱인 Launcher 오에스를 다운로드하세요. 준비가 되면 기기 설정으로 들어가세요. 그 안에서 앱을 탭하려면 아래로 스크롤해야 해요. 다시 아래로 스크롤해서 기본 앱을 클릭하고 홈 앱을 눌러서 런처 프로를 적용하세요. 보시다시피 제 앱 레이아웃이 성공적으로 적용되었습니다. 만약 이 레이아웃에 대해 뭔가 변경하고 싶다면 런처로 들어가세요. 기본 레이아웃으로 돌아가려면 같은 설정에 들어가서 시스템 홈 화면을 탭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댓글, 구독 부탁드려요. 안녕.